네, 함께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길, 하나님과 함께 함께 하나님과 함께라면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평생에 쉬지 않고 걸어가 볼 수 있는 힘이 생김을 깨달을 수 있도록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와 함께 걸으니 항상 행복함과 즐거움 속에서 우리 주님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삶의 과정들 하나님 기쁨으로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삶에 있는 고난은 우리들의 삶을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만드는 길이다. 주님이여, 우리가 이것을 기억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들의 삶에 즐겁고 행복할 때 하나님 우리가 스스로 높아지지 않을 수 있는 길로 또한 걸어가 볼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십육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십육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 좀 긴 말씀입니다. 우리 같은 목소리를 읽도록 하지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장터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학자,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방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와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로라. 그를 붙들어 아레오바고로 가며 말하기를 네가 말하는 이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겠느냐. 네가 어떤 이상한 것을 우리 귀에 들려주니 그 무슨 뜻인지 알고자 하노라 하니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외에는 다른 달리 시간을 쓰지 않음이더라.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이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소생이 되었은즉 하나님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니라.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라 하니라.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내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이에 바울이 그들 가운데서 떠나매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하여 믿으니 그 중에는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라 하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아멘. 마케도니아라는 지역에서 사도 바울이 쫓겨났습니다. 그곳에서 더 이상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아서 그곳에서 떠나서 이제 아가야라는 지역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아가야라는 지역으로 처음에 들어와서 만나게 되었던 도시는 아테네라는 도시였습니다. 오늘의 말씀에 아덴이라고 이야기하는 도시가 바로 아테네를 이야기를 하는 것이지요. 그리스 아테네 하면 여러분 그때 당시에 모든 철학의 중심지였고 그리고 사실은 온 세계의 중심지, 중심지 중에 하나였던 것이 바로 아테네였습니다. 특별히 학문과 사상의 중심지가 아테네였던 였던 시기였고요. 또한 그곳에는 참으로 많은 신화와 참으로 많은 종교들로 가득 차 있는 곳이 바로 아테네라는 곳이었습니다. 그 아테네에 갔더니 그러면서 그들을 바울이 그들을 기다렸다라고 이야기했는데 그들은 바울, 바울과 함께 갔던 실라, 실라와 디모데를 기다렸다는 이야기겠지요. 실라와 디모데를 기다리는 중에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이 격분합니다. 우상이 너무나 많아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는 삶에 대해서 그의 마음이 격분하게 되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장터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시간과 장소를 가리지 않고 변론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이 말씀 통해서 오늘 우리가 한 가지 우리의 마음속에 받아야 되는, 어, 받으면 좋, 좋을 교훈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어, 이 사도 바울에게는 하나님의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 말씀을 쫓아가지 않는 것들을 보았을 때 그의 마음에 격분하는 마음이 있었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는, 보여주는 말씀을 우리가 따라야 할 본으로 좀 가지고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문화를 지금 우리가 바라보면 이 세상의 문화가 그때 아테네만, 아테네 정도밖에 안 되겠습니까? 그렇죠? 그때 아테네에도 너무나 많은 우상들이 있었고 그때 아테네에도 너무나 많은 사조들이 있었었지만 그 우상들과 그 사조에 비할 수 없을 만한 우상들과 이 세상의 사조를 우리는 우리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경험하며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은 아테네에 있는 우상들을 바라보며 그 사조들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무릎 꿇지 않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지 않는 그 많은 우상들로 인해서 격분할 줄 아는 마음을 가졌던 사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세상에 있는 모든 문화와 세상에 있는 하나님을 거스르는 사조들을 바라보면서도 우리의 마음에는 그럴 수 있지. 아, 세상이 원래 그런 거지. 아유, 그 안에서 우리 신앙 지키는 것만으로도 벅차지. 이런 이야기를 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마음에, 마음과 하나님께서 계획하시는 계획과 반대로 걸어가고 있는 이 세상의 문화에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그것을 누리며 살아가야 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에 어긋나는 일이라면 너무나 분명하게 아니라고 말하면서 살아갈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라고 이야기하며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우리는 물과 기름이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고 걸어가 볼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내가 이것을 대적하여서 살아갈 필요는 없겠지만 내가 대적하면서 이것에 완전히 떨어져서 소외되어서 살아갈 필요는 없겠지만 내가 이 속에서 살아가면서 이 문화가 하나님의 뜻 안으로 다시 들어가게 하기 위한 그 방향으로 우리가 사도 바울이 격분하고 난 다음에 그의 마음에 뭐 이런 인간들이 다 있어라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회당에서 또한 저작거리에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면서 그것이 아니라 바로 이것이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길입니다 라는 것을 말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문화가 하나님과 내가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이야기하시는 그 말씀과 반대로 나아가는 일이 있을 때에 이것은 틀렸다, 이것은 잘못된 것이다 라는 걸 분명히 이야기하며 그 속에서 우리 하나님의 방향이 무엇인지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원하시는 길이 어디에 있는지를 말하며 살아가 볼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이렇게 말할 때에 어떻게 말하느냐, 이게 이제 굉장히 큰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거 조금 이따가 이야기를 하도록 하십시다. 이제 이렇게 사도 바울이 여러 사람과 변론을 하고 있었었는데 십팔 절의 말씀에 보면 에피쿠로스와 스토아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합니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학파는 그때 당시에 이, 이, 이 아테네 철학을, 그리스 철학을 휩쓸던 두 개의 큰 사조였습니다. 에피쿠로스 학파라는 것은 이 세상은 의미가 없는 곳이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마음껏 먹고 즐기자라고 이야기하면서 자기의 몸을 정말로 쾌락에 그냥 내어두는 것, 내어주는 것이 에피쿠로스 학파였다면 스토아 학파는 그것과 완전히 반대되는 사람들이었지요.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이 분명히 잘못된 것을, 이 세상의 삶이 우리, 어, 우리를 올바른 길로 인도하지 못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몸과 세상을 구분해야 된다. 그래서 자기의 몸에 끝없는 고행과 그리고 자기의 몸에 끝없는 금식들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이 스토아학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에피쿠로스 학파와 스토아학파, 당시에 이, 이 그리스 철학을 이끌어가는 두 이, 이 파들이 함께 바울과 쟁론을 하기 시작을 한 겁니다. 그러면서 이 말쟁이가 무슨, 무슨 말을 하고 있느냐라고 이야기하고, 그리고 그 사람이 바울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사람은 아, 이 사람이 또 이방신을 하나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라고 생각을 했다 그럽니다. 그때 당시에 그리스에는 워낙에 신들이 많았잖아요. 그렇죠? 그 중에 하나 더 전하고 있나 보다 라고 이야기하였고, 또 어떤, 어, 왜냐하면 바울이 예수의 부활을 전했기 때문이다 라는 게 십팔 절의 말씀이네요. 그러면서 그를 붙들어서 아레오바고로 갔다라고 십구 절에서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붙들어서 갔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두 가지의 의미를 다 가지고 있기는 한데, 여기에서는 뭐 감옥에 데려, 어, 집어넣기 위해서 사도 바울을 아레오바고로 데려갔다 뭐 이런 이야기는 아닙니다. 붙들었다라는 말이 그런 이야기는 아니고요. 고난과 박해를 주기 위해서 붙들었다 뭐 이런 이야기는 아닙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이야기한 것이 뭔가 신기하고 그, 그 이야기가 자기들이 이전에 듣지 못한 이야기가 나오니까 아, 이게 무슨 이야기인지 좀 자세하게 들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사도 바울을 아레오바고 광, 이 광장입니다, 여러분. 아레오바고 광장으로 이제 데리고 가는 겁니다. 그때 당시에 아레오바고 광장이라는 곳은 음, 요즘으로 말하면 어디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겠군요. 어쨌든 우후죽순처럼 사람들이 자기가 믿고 자기가 생각하고 자기의 철학들을 막 발표하는 곳이 바로 이 아레오바고 광장이라는 곳이었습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무슨 어떤 그거의 저널 같은 곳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좋을까요? 요즘 이렇게 말로 잘 표현은 안 하니까. 어쨌든 그렇게 사람들이 우후죽순처럼 써서 자기의 그 사상과 자기의 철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 야, 저게 진짜 괜찮, 그거 하다, 이, 그거 하다 믿을 만하다, 괜찮은 이야기다 하면 군중들이 이렇게 쭉 모이는 겁니다. 그렇게 군중들이 모여서 정말로 많은 군중들이 모이게 되면 그 사람이 그곳에서의 유명한 철학자로 자리를 잡게 되는 바로 그런 것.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별로 이게 들을 만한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면 사람들이 전혀 모이지 않겠지요. 그렇죠? 그러면 그곳에서 그냥 이렇게 도태되어 가는 이제 그런 곳이 아레오바고 광장이라는 곳이었습니다. 이곳에서는 정말로 많은 백가쟁명을 하는 그런 곳이 바로 이 아레오바고 광장이라는 곳이었지요. 그곳으로 바울을 데리고 간 겁니다. 한번 말해봐라. 진짜, 제대로 한번 말해봐라. 너가 믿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그것에 관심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지요. 사실은 이곳에서 이 아레오바고 광장이라는 곳에서 소크라테스가 이야기를 했고 예전에, 그리고 소크라테스라는 사람이 죽임을 당한 곳도 이 아레오바고 광장이라는 곳이었습니다. 이곳에서 이야기를 듣다가 사람들이 자기들의 문화에 전혀 이해되지 않는, 그리고 자기들의 공동체를 파괴할 것 같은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곳에서 죽이기도 했던 것. 그런 것이 바로 이 아레오바고 광장이니까 바울을 붙들어서 갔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양면의 이야기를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곳에 가서 이제 이야기를 들어보기 위해서 붙들어 갔다라는 이야기도 되고, 또 잘못되었을 때 그곳에서 어쩌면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곳으로 그를 붙들어 갔다라는 그 두 가지의 의미를 다 포함을 하고 있는 이야기가 되겠네요. 그렇게 아레오바고로 가면서 너가 우리가 우리가 우리에게 너의 이야기를 좀 더 해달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는 이십이 절부터 사도 바울이 너무나 멋들어진 아레오바고 설교를 쫙 해냅니다. 이 아레오바고 설교는 제가 성경 전체를 통해서 가장 좋아하는 설교 중에 하나입니다. 얼마나 멋진 설교인지 모릅니다. 이 사도 바울은 어떻게 시작을 하나 하면 이십삼 절에서, 어, 이십이 절에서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사실 그렇죠. 너무나 많은 신들을 믿고 있는 사람들이었죠. 그리고 이십삼 절에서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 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뒤에 있는 메시지를 통해서 하나님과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너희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 라고 이야기하는 그 알지 못하는 신이 바로 이 하나님이야 라고 딱 이야기를 해주는, 야, 정말로 얼마나 멋진 설교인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그때 당시에 그들이 알고 있던 그들의 지식, 하지만 정말 깨닫지 못하고 있던 지식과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하나님에 관한 지식, 예수님에 관한 지식을 딱 결부시켜서 이야기하는 상황화, 정말 그때 당시의 상황에 너무나 잘 맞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먼저 이 말씀을 가만히 바라보면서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하면, 아까 사도 바울이 변론을 했다라고 이야기했잖아요. 때를 얻었지 못, 얻든지 못 얻든지 주님의 복음을 전했다라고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그렇게 주님의 복음을 전할 때 어떻게 전하느냐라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전하느냐라는 것에 대한 정말 좋은 본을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정말 좋은 본은 뭐, 이, 그 본이 무엇인가 하면, 사도 바울은 그때 당시에 있던 그 아테네 사람들에게 니들이 했던 거는 잘못된 거야. 니들이 한 거는 다, 다, 다 잘못됐고 내 말을 들어, 내 말이 옳아 라고 이야기하며 접근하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처음에 뭐라고 이야기하나요? 내가 너희를 보니까 범사에 종교심이 참 많다. 그 사람을 인정해주는 이야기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내가 두루 다니며 알지 못하는 신에라고 생긴 단을 봤는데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려주겠다. 무슨 말인가 하면 이 사람들이 이해하고 이 사람들이 알고 있는 데서부터 하나님의 복음을 풀어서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방식은 좀 이런 방식이어야 합니다. 우리 주님의 복음을 전할 때 나는 옳고 너는 글렀지 라고 이야기하는 태도가 조금이라도 보이는 순간 우리 예수님을 믿지 않으시는 분들은 절대로 우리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 이야기를 왜 듣고 싶어요? 여러분이면 그런 사람 <laughs> 이야기를 듣고 싶겠습니까, 여러분? 항상 그 사람을 이해하고 누군가를 이해하고 그들이 이해하고 있는 데서부터 연결해서 시작을 하는 그런 복음 증거의 방식, 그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이 아덴 설교를 통해서 보여주었던 복음 전파의 방식입니다. 누군가의 생각과 누군가의 삶과 연결되는 복음의 전파, 여러분 이것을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내가 그 사람을 모르면 전혀 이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사도 바울이 아테네에 와서 며칠 동안을 다녀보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마음이 어떤지를 알 수 있었을 뿐만 아니라, 그리고 그곳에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이야기하는 그 적혀져 있는 신상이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을 거잖아요. 아덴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우리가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경험하고 우리의 브이아이피들을 경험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브이아이피들의 이야기를 경청해주기 시작을 할 때 우리는 그 경청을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게 되냐면, 아, 이분에게 복음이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면 좋겠는가라는 것을 비로소 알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는 것은 세상의 문화, 정말 세상의 문화와 이렇게 함께 합해, 합해져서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문화의 대척점에 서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방법이 중요합니다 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듯해요. 방법은 먼저 경청하고 그들의 삶을 이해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그들에게 그 삶과 연결되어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삶의 방식이어야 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왜 예수님께서 우리의 문 밖에 서서 우리 안에 들어오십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이 그림을 그렸던 사람들, 사람, 그 그림은 사실은 천구백 년대에 그려진 그림입니다. 왜 예수님이 이렇게 등을 들고 이렇게 서 있는 그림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 등을 바라보, 그 등을 서 들고 서 있는 예수님의 그림을 바라보면 그 문 앞에 서 계시는 예수님인데 그 문에 무엇이 없나 하면 이, 이 문고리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도어락이 없다는 것을 알게 돼요. 무슨 이야기입니까? 예수님은, 예수님은 함부로 아무리 자기의 자녀가 된다는 것이 자기에게 소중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른다고 하더라도 우리의 마음을 그냥 깨뜨려서 들어오고 문을 벌컥벌컥 열고 들어오는 분이 아니라는 거죠. 주님은 우리의 마음 속에서 계속 두드리시며 우리의 마음 밖에서 두드리시며 그리고 우리가 그 문을 열기까지 기다려주시는 인격적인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 되시는 겁니다. 인격적인 예수님을 전하는 방식이 인격적이 되어야 된다는 건 너무 당연한 이야기겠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사도 바울이 복음이 정말 urgency한 복음이지만 이 복음을 전하는데 너무나 인격적으로 전하고 있는 이 모습을 저와 여러분의 삶의 하나의 본으로 가지고 살아가 볼 줄 아는 오늘 하루가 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이해하시고 그리고 그들의 삶이 어떠한 것인지를 경청해보고 그리고 난 다음에 그 경청하는 과정 속에서 아, 여기에 지금 어려움이 있구나. 여기에 예수님이 들어가면 이분의 삶이 풀리겠구나 라는 것을 알고 거기와 연결이 되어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가 볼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이 좀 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오늘 오늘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쭉 예수님에 관해서 쭉 이야기를 합니다. 너무나 멋지게 설명을 하는데 시간 관계상 다 보기는 불가능하고요. 그렇게 이제 쭉 다 하고 난 다음에 어떤 반응이 일어나는가. 진짜 멋지게 설교를 했거든요. 그리고, 어, 그런데 그리고 난 다음에 결과가 무엇인가 하면 삼십이 절에 보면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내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이에 바울이 그들 가운데서 떠나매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하여 믿으니 그 중에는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다말이라 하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핵심은 이렇게 멋진 설교를 쭉 하고 났는데 뭐가 안 되나 하면 주님의 복음이 효과적으로 전해지지를 못하는 거예요.
<laughs> 참 멋진 설교를 했는데 그 설교를 통해서 예수님을 믿은 사람이 몇이 안 되는 겁니다. 이곳에 교회가 세워지지를 못합니다. 아테네에는 교회가 세워지지 못합니다. 나중에 사도 바울이 이후에 아테네 교회에 관한 이야기를 한 번도 하는 적이 없는 것으로 봐서는 이곳에서는 교회가 세워질 만큼의 이, 이 회심자들이 일어나지를 못했던 것 같습니다. 아테네에서 사도 바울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많은 것들을 쏟아서 그곳에서 힘써서 복음을 전했는데 어떻게 보면 복음 전파가 실패하고 있는 것을 오늘의 말씀에서는 보게 됩니다. 오늘 이 실패라는 이야기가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는 마지막의 이야기일 것 같아요. 지금 사도 바울은 마케도니아로 건너오고 난 다음에 실패에 실패를 거듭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읽어왔던 말씀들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마케도니아로 건너와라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의 손짓을 듣고 보고 그리고 그곳으로 이제 이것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그곳으로 건너갔습니다. 근데 그곳에 건너가서 빌립보라는 곳에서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졌던 것은 괜찮았지요. 하지만 그 다음부터는 얼마나 계속해서 실패를 거듭하는지 모릅니다. 데살로니가에 가, 데살로니가에 갔더니 자기가 이전에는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런 실패를 경험합니다. 사람들이 다 자기의, 자기에게 화를 내면서 전 군중들이 자기를 잡아 죽이려고 또 쫓아왔던, 그래서 그곳에 있는 성도들을 다 내버려두고 자기 혼자만 도망쳐야 하는 상황을 겪게 됩니다. 베레아라는 곳, 한 오십 마일 정도 떨어져 있는 베레아라는 곳으로 갔더니 그곳에서는 이제 복음이 좀 잘 전해지는가 했더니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 데살로니가 사람들이 그 소식을 듣고 자기를 향해서 이 그 화가 나서 막 쫓아와가지고 죽이려고 쫓아온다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래서 베레아라는 곳에서도 제대로 사역을, 사역을 하지 못하고 도망치게 되지요. 그렇게 떠나고 떠난 이, 이, 이 마케도니아라는 지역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자기가 가졌던 하나님의 비전, 자기가 하나님의 꿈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과연 맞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던 시간이 왜 없었을까요, 여러분? 그리고는 아가야라는 곳으로 건너옵니다. 아가야라는 다른 주이기는 하지만 마케도니아와 같은 곳이기 때문에, 같은 지역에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곳에서 복음 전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또 원하시는 일인가라고 생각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특별히 아테네 사람들은 종교심이 너무나 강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이들에게는 하나님의 복음이 좀 더 잘 들어갈 수도 있겠지라고 생각을 하며 그곳에서 복음을 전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곳에서도 역시 처참하게 실패해버리는 것을 봅니다. 사도 바울은 삼 연속 실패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복음이 전파, 전파하는 것이 실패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실패하는 삶들을 겪어가면서 사도 바울의 마음속에 두려움이 왜 생기지 않았겠습니까? 사도 바울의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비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약속이라고 생각한 것들에 대한 이 의심들이 왜 생기지 않았겠습니까? 그 가운데 놓여 있는 상황이 지금 사도 바울의 상황이 되는 거예요.
이 다음의 이야기는 더, 더 황당합니다. 사도 바울 입장으로 보아서는요. 이제는 가야 될 곳이 한 곳밖에 안 남은 거예요. 이제는 가야 되는 곳이 고린도라는 곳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고린도라는 곳은 그때 당시에 성적으로 문란하기로 그 로마 전체를 통틀어서 한두 손가락에 꼽히는 곳이었고, 그리고 그곳에 있는 사람들은 다들 이, 이 고린도라는 곳은 로마에서 가장 큰 항구 도시 중에 하나였었거든요. 로마에서 세 번째로 큰 항구 도시였다라고 보통은 이야기를 하니까, 그러니까 그곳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가 다 부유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부유한 사람들, 그리고 성적으로 타락해 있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다는 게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이게 얼마나 어려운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곳으로 들어가면서 마음에 고민이 가득했을 겁니다. 내가 잘못 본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겠지요. 그렇죠? 내가 잘못 본 것은 아닌가? 내가 정말로 소아시아로 다시 돌아갔어야 되는 것인가? 그 이곳, 그곳에서 배를 타고 건너온 것이 나의 내 생각으로 한 나의 잘못은 아닌가? 이런 고백들이, 그런 생각들이, 그런 의심들이 그의 삶에 가득 찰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을 겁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자기 사역에 있어서 가장 낮은 이 포인트를 지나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의 실패를 그냥 실패로 쓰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다음, 아, 내일부터 시작해서 같이 함께 보게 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이 행하는 모든 실패들 하나하나들을 다 모아서 그를 단련시켜 나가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 실패들 하나하나들을 다 바라보고 계시면서 그의 삶에 주님께서 원하시는 길이 어디인지를 하나하나 보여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셨습니다. 오늘의 말씀에서 이야기, 사도 바울이 이야기했듯 그 하나님이라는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하나님이 바로 사도 바울의 하나님이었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도 실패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고 계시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실패라고 이야기하는 것으로 우리가 예수를 믿음에도 걸어가고 있는 것이 우리의 삶의 현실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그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또한 사도 바울에게는 고린도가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그 고린도는 내가 넘어가지 못할 너무나 큰, 어, 큰 성읍처럼 보였지만 사도 바울은 그곳에서 마침내 하나님께서 자기를 보내셨다는 확신을 얻게 된다는 바로 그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과 함께 계시며 여러분을 인도해 가시는 그 주님으로 인해서 내가 주님 앞에 바로 서 있으면서 경험하는 하나님 앞에서의 실패가 여러분의 삶에 아무런 영향력을 끼치지 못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실패는 나를 단단하게 만들 것이다. 그리고 내가 주님 앞, 주님의 말씀 위에 바로 서 있는 오늘의 실패는 우리 주님께서 나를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성공하는 길로 걸어가는 하나님의 방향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의 삶에 있는 실패 가운데서도 너무 크게 낙담하지 말고 좌절하지 말고 우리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삶을 끊임없이 지속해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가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한번 기도하도록 하죠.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 하나님 앞에 실패를 경험하는 과정 속에서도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이여 어디에 있거나 하나님이 우리를 끝까지 이끌어 가신다는 그 분명한 사실이 우리에게 확신으로 자리 잡힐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